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유일주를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노파심에 말씀드리는데요. 일주론은 사주풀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가 갖는 특성에 대한 설명드립니다. 일주의 내용만으로 사주와 맞다 틀리다라고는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전체 사주 형국에 따라서 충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일주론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신유일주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유일주는 일지 배우자 자리에 비견인 유금을 깔고 있는데 12운성으로는 건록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유금 지장간 속에는 비겁인 경금과 신금이 건록과 제왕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간 신금은 서리, 구름, 바늘, 열매, 그리고 원석을 가공해서 만든 완성품인 보석이나 금속 제품 등의 물상으로 볼 수 있고 동물로는 꿩입니다. 그래서 신금은 예쁘게 꾸미는 것을 좋아합니다. 또 신금은 현침살이라 예리하고 결단력과 카리스마가 있고 숙살지기의 차가움과 냉정함이 있는 사람인데 어떤 일이든 정확하고 단호하고 깔끔한 면이 있습니다. 신금 자신은 보석이니까 잘났다고 생각해서 양보 잘 안하고 지기 싫어하는 면이 있습니다. 완성품인 보석 신금은 정화가 가까이 오는 것을 꺼리는데요. 뜨거운 불이 옆에 오게 되면 녹기 때문이고 임수를 만나는 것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것은 보석을 물로 깨끗하게 씻게 되면 보석이 더욱 빛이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유금은 닭, 가을의 열매, 술병, 절에 있는 종으로 의미되기도 하는데 닭이 모이를 먹을 때 땅을 파헤치듯이 재산이 흩어지기도 하고 남의 허물을 자꾸 파헤치니까 말로 인한 화가 따르기도 합니다. 신유는 건록에 놓여 천간지지가 같은 오행으로 간여지동인데 육십갑자 중에서 가장 고집이 세다고 하는 3대 고집인 을묘, 신유, 임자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세 개의 일주 중에서도 신유는 금에 해당하니까 가장 고집이 센 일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유는 예리한 칼의 모습인데 배우자에게 특히 심하게 합니다. 또 배우자 궁에 형제가 놓여 있어서 배우자와 형제 사이에서 불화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관이 확실해서 타인의 말에 부화내동하지 않고 신념이 뚜렷하고 강한 승부욕이 있어서 중도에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는 끈기 있는 장점도 있지만 반면에 융통성이 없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신유일주는 자기 잘못에 대한 지적을 당하게 되면 참지 못하는 성격이라서 여럿이 하는 일보다는 혼자서 하는 일이 더 잘 맞기도 합니다. 신금은 보석이라서 임수로 씻어주면 빛이 나게 되니까 임수를 보아야 좋지만 이때 병화가 멀리서 비춰준다면 보석의 광채는 더욱 빛날 수 있기 때문에 사주는 좋은 상격이 됩니다. 하지만 이때도 편인인 기토가 어디에 놓여 있는지 방해가 없어야 도세주옥이 될 수 있음을 참고해야 합니다. 그럼 지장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지 유금은 비견이면서 12운성으로 건록에 놓이고 유금 지장간 속에 비겁인 경금과 신금이 건록과 제왕에 놓이니까 록궁 록왕좌에 해당합니다. 비겁이 록궁 록왕이면 주관이 뚜렷하고 자존심이 아주 강해서 어떠한 경쟁에서든 절대 지고는 못 사는 사람입니다. 의지, 신념, 출세욕 등이 아주 강해서 자수성가할 수 있는 사람이라 할 수 있고 형제 자매의 경우도 나와 같은 특성을 지니고 있으니까 성공한 사람들일 수 있으나 형제와는 돈을 놓고 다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비겁을 깔고 있으니까 욕심이 지나쳐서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신유는 지장간 속에 자기 기운으로만 되어 있어서 식상, 재성, 관성, 인성을 인종해서 살펴봐야 하니까 먼저 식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신금일간이 음일간이니까 식상인 계수를 인종해서 보면 록궁 병종에 놓입니다. 식상이 록이니까 말을 잘할 것이고 활동성이 많은 사람입니다. 또 비겁이 계속 식상을 생해주니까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신금에게 계수는 가을비에 해당하니까 쇠가 녹이 슬거나 수확한 농작물을 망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은 오랫동안 쌓아왔던 것들을 지나친 자존심이나 상대에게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 등으로 인해서 한순간에 다 망칠 수도 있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조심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여명의 경우는 자식은 머리가 좋고 현달할 것이지만 일찍 집을 떠나 부모와 떨어져 원처 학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축이 공망이라서 자식이 있어도 없는 것과 같은 생각이 들 때가 많이 생기기도 하고 병의 노인이 실제로 몸이 허약한 자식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재성 을목을 인종에서 살펴보면 록궁 태종에 놓입니다. 재성이 절태에 놓이면 재복이 있어서 많이 벌더라도 버는 만큼 많이 잃게 됩니다. 재성 절태의 특징으로 득다 실다, 일득 삼실을 잘 기억하시고 돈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해야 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친이 재성에 해당하니까 부친은 돈을 많이 번다 해도 관리가 잘 안 되는 사람일 수도 있어서 자식들이 잘못하면 빚을 상속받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부친 덕은 없겠지요. 남명의 경우는 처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재성이 제살에 놓이니까 이런 경우는 잔소리가 심하고 배우자와는 정이 없습니다. 관성인 정화를 인종에서 보면 록궁 생종에 놓이는데 여명의 경우는 록궁생이라 해도 정화는 신금을 쓸모없게 만드니까 힘든 삶이 될 수 있고 서로 맞지 않아서 갈등이 생겨 해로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특히 음착의 간여지동이라서 더욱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주말 부부, 각방 사용, 기러기 아빠 등의 생활 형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남명의 경우 자식은 현달하고 대체적으로 자수성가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식과는 원처, 학문 등으로 일찍 떨어져 지내는 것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성인 기토를 인종에서 보면 록궁 생종에 놓입니다. 모친이 록궁 생이니 모친 덕이 있고 모친은 생활력이 있고 능력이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으나 자축이 공망이라서 모친과는 유정에도 인연에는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고 공부는 또 잘하지만 공부를 하는 과정에 어려움이 따르게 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사주 원국에 토가 많다면 매금으로 모친 덕도 없고 공부도 잘 되지 않고 힘들게 자수성가해야 할 것입니다. 모친은 록궁 생이니 모친 덕이 있다 할 수 있지만 부친은 절태에 놓여서 부친 덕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유일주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해 보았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신유일주의 특성 중 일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더 많은 자료들을 통해서 신유일주에 대해서 보충하시기 바랍니다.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신유일주는 주관이 뚜렷하고 맑고 깨끗함으로 예지력도 있는 장점이 있고 보석의 아름다움처럼 최고라는 의식을 갖는 사람이라서 주목받는 것을 좋아하지만 음의 수렴성 또한 지니고 있어서 자신을 지나치게 드러내려고 하기보다는 수수한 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나는 잘난 사람이라는 의식이 있어서 지기 싫어하니까 양보를 잘 안 하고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이기려고 합니다. 내가 잘났으니 남들과 화합이 안 되어 인간관계의 가장 큰 문제점으로 고독하고 외로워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은 일주만을 놓고 설명드리는 내용들이니 반드시 사주 전체 형국을 잘 살펴서 적용해야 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열심히 영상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건강 잘 챙기시는 행복한 하루하루 되십시오.